반갑습니다. 커맨드 크래프트입니다. 오늘은 저번 강좌에서 예고한 대로 attribute 커맨드와 이를 활용한 커맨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이 명령어를 활용한 커맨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좀비 슬레이어라는 업적을 만들어 보았고, 이것은 좀비를 많이 잡을수록 공격력이 올라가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먼저 스코어보드를 만드는 커맨드입니다. 스코어보드의 목표 중에 특정 entity를 잡았을 때 점수가 올라가는 목표들이 있습니다. 형태는 minecraft.killed  한 다음에 땡땡 표시를 해주고 그 뒤에 minecraft. 원하는 대상을 적어주시면 이 대상을 죽일 때마다 점수가 올라가는 목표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저는 이 목표의 이름을 kill zombie라고 지어주었고, 그리고 그 다음 커맨드는 데미지라는 더미 목표를 만들어 주었는데, 이것은 커맨드가 잘 작동하나 보여드리기 위해 만든 것이고 만들지 않아도 상관이 없습니다. 다음은 업적 달성을 확인하고 공격력을 올려주는 커맨드입니다. 이 세 가지 다 비슷한 커맨드이고, 첫 번째를 보시면은 if 명령어를 사용해서 플레이어의 kill zombie 점수가 오 점 이상이 되었을 때 그 대상의 attack damage에 일을 추가하는 커맨드입니다. 그 다음 커맨드를 보시면 다른 부분은 다 똑같고 오 점 이상을 십 점 이상으로, 그리고 이 업적들을 구분하기 위해 유유아이디를 구분해 주었습니다. 여러분들은 원하시는 목표치와 그리고 원하시는 수치를 여기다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 커맨드는 십오 점 이상일 때 하고 다음 부분은 똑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커맨드는 저의 공격력을 확인하기 위한 커맨드입니다. 그래서 모든 커맨드를 작동시켜 보겠습니다. 제 화면 옆에 저의 공격력이 옆에 표시되는데, 플레이어의 아무런 효과나 장비를 착용하지 않았을 때의 공격력은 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때 무기를 하나 꺼내서 이 무기의 데이터를 보시면은 팔의 공격 피해라고 적혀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, 이것이 어택 데미지에 해당하는 값입니다. 따라서 이 칼을 손에 들면은 공격력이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, 여기서 한 가지 이상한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제 기본 공격력이 이였고 이 칼의 공격력은 팔인데 더해서 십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구가 나옵니다. 플레이어가 무기를 들고 있을 때 그 값 그대로 더하는 것이 아니라 마이너스 일 한 값을 더해집니다. 왜 그렇게 만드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만약에 다이아몬드 검, 이것은 공격력이 칠인지 칠이므로 이 더하기 칠에서 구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일을 뺀 팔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확인해보면 예상대로 팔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좀비를 소환하고 업적이 잘 이루어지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마리 먼저 소환해보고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마지막 지금 한 마리 잡기 전에 확인하시면 공격력이 구이고 다섯 번째 좀비를 잡으면은 일이 올라간 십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커맨드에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원하는 업적의 개수만큼 커맨드를 많이 늘려야 된다는 점이 한 가지 아쉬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무기를 들고 있지 않았을 때도 공격력이 바뀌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고 신기한 커맨드로 찾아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커맨드 크래프트였습니다.